안녕하세요. 오늘 십일월 이십일 마지막 분주목 단엽, 자, 세 개째 판매 영상 올립니다. 자, 이렇게 톱신 처리가 다 됐고요. 뿌리는 첫 번째는 좀 부실합니다. 그리고 이건 노대입니다. 그래서 요것은 아, 아주 저렴하게 오만 원에 등재합니다. 오만 원, 오만 원에 등재합니다. 자, 단엽, 직변 단엽 아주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두 촉입니다. 이것은 뿌리 상태 좋습니다. 자, 신화 아주 잘 나왔고요. 약간 끝에 데미지가 입어서 요것은 십만 원에 등재합니다. 십만 원입니다. 자, 마지막 두 촉짜리. 자, 신화 아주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정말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나온, 자, 요거 삼 번은 십이만 원에 등재합니다. 아주 저렴하게 등재했으니, 자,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자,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입니다. 일 번, 일 번. 노대난 촉입니다. 그래서 저렴하게 오만 원에 올렸습니다. 오만 원. 자, 약간의 데미지가 있으니까 좀 저렴하게 올린 겁니다. 자, 요것은, 자, 잎 끝에 약간 데미지가 있습니다. 잎 끝에 약간 데미지가 있어서 요것은 십만 원에 올렸습니다. 자, 요것도 잎 끝에 약간 데미지가 있습니다. 근데 신화에는 아주 깨끗합니다. 정말 잘 키우시길 바랍니다. 요건 십이만 원에 등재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일 번, 이 번, 삼 번, 자, 좋은 종자목 하시라고 마지막 분주목 판매 영상 올립니다. 자, 오늘 주일 맞이해서 여러분들도 아, 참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